새 소식 가져왔습니다. 바로 갑니다. 첫 번째 소식은 봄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9일 10시부터 14일 20시까지입니다. 이벤트 보너스로 행복의 알 지속시간 2배 알에서 부화시킬 때 받는 사탕 2배 색이 다른 청어와 화살꼬빈을 만날 확률이 증가합니다. 이번 이벤트를 기점으로 신규 포켓몬 꼬모카와 진화체인 백솜모카가 등장합니다. 백솜모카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능력치 자체는 준수하지만 기술들이 풀타입 one tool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활약처가 크게 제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변경되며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기간별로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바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변경되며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벤트 한정 필드 리서치, 컬렉션 챌린지, 포켓스톱 쇼케이스가 진행됩니다. 그 외에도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나 티켓 박스가 존재하니 자세한 건 설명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베루키 부화데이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4월 6일 14시부터 17시까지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2km 알에서 베루키가 부화할 확률이 증가하며 당연하게도 색이 다른 모습도 자주 등장하며 알을 부화시켰을 때 얻는 사탕 2배 포켓스톱을 돌렸을 시 이 캐말이 등장할 확률 또한 증가합니다. 시간 제한 무료 유료 리서치가 존재하며 무료 리서치의 경우 슈퍼 부화장치를 얻을 수 있다 하며 유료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베루키 부화데이 연장 보너스가 존재하며 4월 4일 10시부터 6일 17시까지 알 부화거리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베루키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재는 그다지 실전성이 없으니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번 이벤트들에 대해 말해보자면 신규 포켓몬을 제외하자면 그다지 감흥이 없는 이벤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